요즘 다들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빼앗아간다, 이런 걱정 많이 하시죠? 그런데 만약 이 에이아이를 내 부업 파트너로 삼아 내가 잠든 사이에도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면 안 하실 건가요? 오늘은 AI 자동화 드롭쉬핑이라는 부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개념은 간단합니다. AI 프로그램으로 미국이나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 잘 팔릴 상품들을 자동으로 수집하고 올려주기까지 하는 시스템인데요. 더 쉽게 예를 들면 제가 사용하는 이 작은 노트북 한 대가 하나의 큰 쇼핑몰 역할을 전부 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잠든 사이에도 미국에서는 아침이 시작되잖아요. 그럴 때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상품을 분석해서 상품을 쇼핑몰에 진열해줍니다. 실제로 이 AI 시스템이 하루에도 수천 가지 상품을 해외 시장에서 크롤링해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저는 별다른 광고나 직원 없이도 미국 시장에 상품을 팔 수 있어요. 재고를 둘 필요도 해외 배송을 직접 처리할 필요도 없어요. 모두 자동으로 시스템이 처리해 주거든요. 보통 국내 플랫폼에서 장사를 하면 최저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죠. 그런데 미국이나 글로벌 마켓은 다릅니다. 시장 자체가 워낙 넓어서 굳이 최저가 경쟁을 안 해도 충분히 상품이 팔립니다. 실제로 말꼬리 염색약, 반려동물 옷 같은 정말 특이한 제품들도 꾸준히 팔리니까요. 제 주변에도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요. 처음엔 컴퓨터도 잘 못 다루시고 영어도 모르셨지만 이미 프로그램 세팅이 완료된 노트북을 받으셔서 삼 개월 만에 매달 수백만 원씩 순수익을 얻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니까 어렵지 않을까? 나도 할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데 실제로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이 AI 시스템을 이용해서 실제로 오십 대가 넘는 쇼핑몰을 한 번에 운영 중이고요. 자는 동안에도 매출이 꾸준히 들어옵니다. 광고비 한 푼 없이 하루에 수십만 원씩 꾸준히 달러로 들어오는 거죠. 이게 가능할까요? 네, 이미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AI 기반 상품 소싱과 자동화 업로드, 그리고 현지 결제 세팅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갖추면 누구나 잠자는 동안에도 달러를 벌어줄 AI 자동화 부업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오던 한국 플랫폼의 치열한 경쟁과는 차원이 다른 시장입니다. 단순히 꿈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검증된 시스템이고 현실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AI 자동화 부업으로 여러분도 글로벌 셀러가 되어 시간과 경제적 자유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하는 사람은 많지만 실제로 움직이고 실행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돈쌓노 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에이아이와 함께 여러분의 가능성을 더 넓은 세계로 확장해보세요. 노트북을 켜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